구독 구독 me, follow follow me. 예. 우리 주헌 착한 거 봐봐요.
달달한 거.
나 이거
네, 이거요.
우리 주헌이 아니, 난 허니 무릎이 더 좋은데? 앉아도 될까? 알았어.
좀 읽고. 됐어. 읽었어.
오케이, 안 내면 거 가위바위보.
잘 가. 바로 읽어버렸어. 얼굴에 빠 이렇게 돼 있네.
아마 내일은 거의 못 잘 것 같아요. 사고 내지 마세요, 선생님들.
우리요?
내일은 사실 거의 시간이 없고요.
에헤 에헤 에헤.
켜.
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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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다.
뒤에 응원단이 왔네요.
아, 민혁이 형 잘 못하네. 에헤이 에헤이. 보소 보소. 제가 이길 것 같은데요.
아니, 잘 하는지 안 하는 거죠.
저도 잘 하는지 안 하는 거죠.
8, 7,
6, 5, 4. 몇 등입니까?
4등이야.
아이고.
뭐가 아이고야야. 약간 똥 냄새? <laughs> 달달이 비누 냄새? 비누 써요, 주헌이. 알카리성으로. 아니요? 주헌이 못 써?
나 냄새 좋은 거 해요.
어, 진짜?
응. 저 트리트먼트도 하고 다 합니다. 그리고 머리 이거 말리고 나서 머리에 바르는 영양제도 항상 바르고.
그건 바르지, 나도. 트리트먼트 대신 나는 이거.
그것도 항상 바르고. 두피는 스멜이에요. 두피는 냄새가 좋아야 합니다. 그리고 향기가 오래가는 샴푸. 요즘에 좋은 샴푸들 많이 나왔거든요.
민혁이 형은 제가 준 샴푸 써요.
다 썼어요, 그거.
새거 쓴대요.
<laughs> 3등! <laughs>
3등이면 단상에 올라가. 그래도.
민혁이야.
당연한 걸 물어요.
너도 눕고 싶니? 그럼 사. 민혁 침대.
라텍스.
또 조절되거든. 딱딱하게.
근데 좀 많이 흔들리네. Question time. Let's go. 인스타요? 해도 되고 안 해도 되고.
아직 생각 없다?
근데 하면 되게 좋은 플랫폼이긴 한데 제가 잘 이렇게 할 자신이 아직 많이 없어요.
뭔가 이렇게 꾸미고.
꾸미고 뭐.
그럼 나 말고 누가 시작했을 때 잘할 것 같아?
시작했을 때 잘할 것 같은 사람? 창균이?
제일 못할 것 같은 사람.
그 얘기 안 할게.
<laughs> 왜?
어?
본인이야? 그것만 아니지 마 이게.
난 의외로 내가 잘할 것 같아.
오.
의외로 내가 좀 오 느낌 있는데 약간 이럴 수 있어.
이니셜만 얘기해 주세요.
이니셜 얘기하면 다 알아요.
<laughs>
못할 것 같은 이유는 너무 사실적이라서.
누군지 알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사실적인
근데 난 두 명 중에 근데 잘 모르겠는데? 기현, 형원, 셔누 중에 누구야?
굉장히 사실적이에요.
힌트 한 번만 더. 셋 다 사실적이죠. 사실적일 것 같아.
아, 분명히 이 각도에서 찍으면 안 될 것 같은데 이 각도에서 나오는 그런 느낌.
아, 오케이, 알았어.
또 그것만의 매력이 있겠죠. 또 인스타는 또 자기의 매력을 또 만들어 나가는 거니까. 민혁이 형 인스타요?
안 봤지?
봤어요, 봤어요.
봤어?
고래.
고래 말고 다음 거 올렸어?
어?
다음 거 올린 거 봤어?
사진?
어.
아니, 그건 못 봤어.
<laughs> 안 봤네, 그러면.
아니, 고래 만든 건 봤어.
아, 그래?
나도 아이디 만들면 뭘로 만들까 되게 생각을 많이 해봤었어요. 저는 원래 갱신 하려고 갱신도 생각했고.
무슨 뜻이야?
갱신. 영어로 갱하고 한문으로 신.
응. 한문으로? 한문 안 돼요.
한문 안 돼요? 한문이 안 되는구나. 죄송해요. 제가 그런 걸 잘 몰라가지고.
<laughs> 귀여워.
죄송해요. 제가 뭐 SNS 이런 거 잘 몰라요. 잘 몰라요.
주헌 잘 몰라요. 주헌 네이버에 주헌 치는 거밖에 몰라요.
맞아요. 저 네이버에 주헌 치는 거랑 트위터에 내 이름 치는 거밖에 몰라요.
네.
그거 말고 뭐 또 볼 게 있어요?
없어요.
아, 그거랑 몬스타엑스. 그렇게 보지 뭐 딴 거 뭐 있는지 잘 몰라요. 저는 뭐 스피커 같은 것도 잘 안 바꿔요.
두 장이야.
형들이 자꾸 뭐라 하는데 작곡가 형들이 스피커 좀 제발 바꾸라고 뭐라 하는데 귀에 익숙한 걸로 계속 써야 돼서 잘 안 바꿔. 바꿔 하면 이러지. 아, 스피커를 계속 몇 번 바꿨는데 결국에 제가 처음에 쓰던 브랜드로 가게 되더라고요. 제가 처음 음악 시작했을 때 쓰던 브랜드로. 몇 개를 찍는 거야?
귀여워. 네. 귀여워.
전 칠해도 되고 안 칠해도 돼요.
제가 그럴 거라 했죠?
그 원래는 이제 플로우 때문에 제가 좀 그렇게 썼고, 아, 판타지아도 제가 이렇게 합하면서 치면서 이렇게 딱 잡는 게 핸드마이크에 소리도 들어가고 막 이럴 것 같아가지고 바꿨어요.
더 나은 무대를 위해서 한 건가요?
당연하죠. 전 프로니까요. 근데 그 합할 때 이렇게 우리 동작 중에 합도 있고 그 몰아쳐봐 세게 할 때 이렇게 박수를 치거든요. 근데 그때 반지를 끼고 있어가지고 굉장히 아파요.
굉장히 아파요?
굉장히 아파요. 그렇지만 멋있으니까. 그런 걸 위해서라면 아픈 정도는, 그 정도 아픔은 참죠.
아니, 주헌이 피부를 보정해줄까 했는데 주헌이 피부 보정할 게 없어.
Cheers. Cheers, 마스킹. 클렌징 티슈로 닦아요.
근데 진짜잖아.
진짜요.
주헌이는 다른 거 쓸 줄 몰라요. 클리닝 티슈밖에 쓸 줄 몰라요.
<laughs> 맞아요. 저 뭐 잘 몰라요, 저 진짜로. 근데 그건 있어요. 얼굴을 씻고 나서 씻자마자 바로 발라요. 제가 유일하게 하는 관리라는 거는 미지근한 물로 얼굴에 헹구고 그 다음에 미지근한 물 하고 조금 뜨겁게 한 다음에 모공을 열어줘요.
오, 야, 뭐 맞네.
그 다음에 헹군 다음에 그 상태에서 이제 폼 클렌징이 들어가요. 그런 다음에 이제 찬물로 덮어줘요. 그럼 그게 끝이에요. 물기 닦아야죠. 근데 물기를 너무 빡빡 닦으면 안 돼요.
오, 또 있네.
수건으로 물기가 없을 때까지 닦는 사람들이 있어요. 그런 거보다 수분이 좀 있는 상태에서 발라줘야 피부가 좀 더 이렇게 소프트해지죠. 그거 말고 막 화장 막 클렌징 티슈로 막 닦아버리고 막 긁어버리고 막 그래요.
그래도 예쁘니까요.
엄마가 준 선물이죠, 사실. 진짜.
선물 몇 개 줬어요, 엄마가?
엄마 선물 많이 줬죠. 엄마가 작은 눈도 줬고요. 엄마가 깊은 보조개, 그다음에 매끈한 피부, 그다음에 변하지 않는 얼굴.
아, 그럼. 그럼.
아, 여기 이거 잡는 거 그거를 생각하진 않았어요.
여기에 백조냐고요.
백조를 생각하진 않았는데 그냥 뭔가 그 주는 느낌이 내가 날개를 피고 나와야겠다라는 그런 바이브는 있었어요.
좀 더 큰 동작.
좀 시원하게 쭉 뻗으면서 나와야겠다, 그런 계산이 있었죠.
근데 주헌아.
나 목주름 심해.
응. 내가 아까 이 포토샵을 펴보려고 그랬는데
나 그래서 나 지금 이것 때문에 스트레스야.
이렇게 위로.
아, 나 그거 안 해. 목에 바르는 넥 크림이 있어. 몬베베가 좀 알려주세요. 목주름 없애는 방법. 아, 고개 들고 자도 막 힘들어요. 이게 목, 내가 아무리 목 들고 잠에 든다고 하고 나서 잠 들고 나서 그 다음에 내가 어떻게 자는지 모르니까 목 막 이러면서 잘 수도 있잖아요. 근데 자기 전에 이거 꼭 바르고 자요, 목에. 그거랑 손톱 깎았고 어제 하도 길어가지고. 이렇게 손가락을 이렇게 손 정도 이 정도 닿는다 싶으면 그냥 바로 잘라버려요. 깔끔하게. 저는 그냥 요 정도?
주헌 씨, 오늘까지 방송 중에 어떤 방송이 제일 마음에 들었어요?
예. 인기가요. 인기가요 MC잖아요. 어제 해주십니까? 기다리겠습니다. 제가 연락주세요.
연락 주세요.
네, 여러분 반갑습니다. 몬스타엑스를 또 소개해 볼 텐데요. 정말 멋진 판타지아 X로 컴백을 했다고 하는데 정말 기분이 너무 설레고요. 그럼 우리 몬스타엑스 한번 모셔볼게요. 몬스타엑스 나와주세요. 오, 멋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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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멋있어.
나보다 더 잘해.
요즘에 그 보니까 앨범이 다 골드랑 블랙이던데, 오, 다 블랙이랑 골드던데 너무 멋있어요.
와, 준비해 오셨어.
특히 그 I am에 거기 에? 있잖아요. Check my flow 그 부분 너무 좋아요. 하, 너무 좋아요. 그 부분 제일 마음에 드는데 I am 어떻게 한 소절 한번 부탁드릴게요.
Check my
와! 어디서든 불러주세요. 아이고 우리 민혁이 잘 잔다라는 생각을 몬베베가 분명히 보겠지요. 그럴 땐 얌지건지.
하지 마. 아까 나 얌전히 있었잖아.
지혜야, 오케이. 나도 그럼 얌전히.
귀 만지지 말고.
마사지 하는 거야.
그냥 좀 세게 해줘.
이렇게?
응.
시원해?
응. 더 세게.
더 뜨겁게 타올라.
시원해. 원래 이렇게 만져주는 게 좋대.
그러니까 이렇게.
아야, 아야. 나 근데 그거 귀 좀 괜찮아.
그러면 좋은 거야.
그렇다 하더라.
응.
손이 아파?
나 진짜.
왜 이렇게 아파?
아니? 지금 괜찮아?
안 아파. 그래? 너도 이렇게 하잖아 그냥.
아이고. 아이고.